전에는 원래 그 준보석을 했어요. 제가 이제 팔십구 년도에 한국에 왔거든요.
예.
외국에 생활하다가 한 삼 년 정도를 준보석을 전국 도매를 했어요. 그래서 그 이제 조립해가지고 전국에다 내버렸죠, 물건을.
예.
그러니까 그렇게 가면은 그 뭐 충청도 이런 지역 가면은 어이구, 그때만 해도 이제 자동차 번호판이 광주 이렇게 쓸 때니까.
음.
그러니까 광주 사람들이 전국 가서 돈 다 쓸어 간다고 막 그랬어요. <laughs> 그렇게 이제 하다가 아마 이제 그 사업자 등록 낸 해에 충장로를 나오게 됐죠. 그, 그 당시 저희가 이제 준보석 위주로 해서 이렇게 액세서리를 하려고 그랬는데 너무 이렇게 앞서갔어요.
네.
그 당시 가격도 막 고가품이고 충장로 이제 오가가 액세서리가 한 열한 군데 있었어요.
음.
그래서 이제 장사를 하다 보니까 기존 그 액세서리 점포들은 저가품 막 천오백 원, 이천 원 이런 건데 우리는 막 몇만 원, 고가품 막 십몇만 원씩 하니까 그 준보석이니까.
음. 네.
그래서 좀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한 달 만에 교체를 해버렸어요. 저희도 이제 저가품으로 돌아갔어요. 그 기반이 된 거죠. 그 대광 악세사리. 그 당시에는 이제 간판도 대광 주얼리로 했었어요. 세무서에서는 주얼리라니까 귀금속점인 줄 알고 신고하라고 그러고 막 이래요.
예.
<laughs> 그래서 대광 악세사리를 일부러 바꿨어요.
아.
<laughs> 과감하게 저는 바꿨어요. 과감하게. 그러니까 마케팅이라는 게 따라가야 되니까 우리 그 당시 이제 캐치프레이즈 뭐냐면 친절하게 하자. 그 당시에는 막 이렇게 이십팔, 칠, 팔 년 전에는 이렇게 친절한 그런 사람들이 별로 없었어. <laughs> 그래서 인테리어도, 인테리어도 좀 잘하고 전산 처리를 했어요.
그래요. 예. 예. 음.
이십오 년, 오 년, 이십오 년, 육 년 전에.
구십 몇 년도쯤에요.
그래가지고 그때만 해도 이제 전산 처리하니까.
예.
그러니까 기존 업자들은 막 이렇게 수기로 작업하니까 조금 이렇게 알아보기도 힘들고, 그 다음에 이제 계산도 좀 착오도 있고 그러잖아요.
예.
근데 우리는 전산 처리하니까 완벽하잖아요.
예.
그리고 이제 정체로 나오니까 보기도 좋고. 그래서 그런 걸 거쳤어요. 그러니까 이제 소비자들이 아, 이건 믿을 만하다. 그 다음에 이제 앞서가는 그런 감이 있는 게 전국에서 제일 처음에 우리가 시도를 했어요.
음.
그래서 이제 최근에는 지금 이제 코로나 때문에 비대면이고 이제 조금은 활성화가 잘 안 되잖아요.
네.
그래서 우리가 이제 올 초서부터 온라인, 오프라인 해가지고 우리가 쿠팡에다가 좀 해가지고 사진 내서 올려, 올려가지고 우리가 이제 그런 거, 그런 시스템까지 다 돼 있습니다.
음. 어.
코로나가 없었으면 한 이, 삼월 때 굉장히 좋은 그런 게 있었죠. 큰 시장도 보고 우리에 맞는 걸 수입해오자 이거지. 그런 계획을 갖고 있었는데 코로나 때문에 지금 여행이 엉망진창이 됐죠. 그래서 이제 온라인 쪽으로 해서 쿠팡에 대해서 판매를 하고 있어요. 지금 이제 인터넷 판매를 좀 활성화시킬 거고, 일상생활이 팬데믹 후에가 어떻게 될지 불확실하잖아요. 그래서 지금 보면은 전 세계적으로 페이스북, 아마존, 넷플릭스, 그다음에 구글. 그런 게 지금 인터넷 판매를 계속 하잖아요. 그러니까 이제 우리도 물론 그 소기업이지만 그런 게 빨리빨리 접목을 해야 돼요.